테이블이 타입별로 쭉 돼 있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B 타입, C 타입, E 타입 이런 식으로 쭉 데이터가 있는데, 아, 요걸 B 타입을 봐야 되겠는데, 아, C가 쭉 줄줄이 이렇게 마우스를 선택을 하고 스크롤을 해서 다운 시켜서 내려가서 보고, 참 번거롭잖아, 그지? 이 통합 문서가 내용이 아주 다양하게 많이 있을 때 뭔가 쉽게 쉽게 좀 찾아보기 쉽게 좀 만들 수 없을까? 응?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지. 그리고 선택을 하면은 A 타입을 선택을 하면 A가 쏙 올라오고, B 타입을 하면은 B 타입이 쏙 올라오고, 자기가 보고 싶은 좋은 위치에 해당 테이블이 싹 싹 들어오잖아, 그지? 좋잖아. 응? 프로그래밍 요 재미가 이런 걸 하는 게 이게 재밌는 거잖아.
이거 어떻게 만들지? 코드 매출을 안 하고 이렇게 효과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다. 할만하잖아. 지금 여기에다가 여기 요 셀에다가 이름을 뭐라고 줘줬냐면 리스트라고 줘줬어. 우선 이름을 지어줬고, 그리고 여기다가 유효성 검사 목록을 만들어 가지고 validation list, 유효성 검사 목록을 만들어서 여기다 넣었다 이것이. 이것을 선택을 할 때마다 워크시트 개체의 워크시트 개체는 지금 이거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워크시트지. 워크시트 개체의 셀에서 값이 바뀔 때마다, 변화가 일어날 때마다 Change 이벤트라는 게 발생을 한다 이거지. 그러면은 이 Change 이벤트가 발생하는 이곳에다가 우리가 여기 바뀌었을 때 Change 이벤트에서 요 바뀐 이 이름을 라벨이지, 라벨 D 타입이든 A 타입이든 라벨이 바뀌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셀의 정보가 바뀌었단 말이야. 요것을 읽어가지고 이 시트상에 그 라벨에 해당되는 테이블을 찾는다. 응? 찾을 때 뭘 쓸까? 이거 일일이 다 순환을 할까? 순환을 해서 찾을 수도 있어. 하나 순환하고 순환하고 요 타입의 이름이 있는지, 응? 요 라벨의 이름이 어디 있는지 딱 여기 찾았다 그러면 여기 찾아서 하면 되는데, 이건 좀 순환을 계속 한다는 것은 좀 너무 시간을 많이 뭐 순간적으로 후다닥 해치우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지는 않겠지만, Find method라고 있다고. Find range 개체가 갖고 있는 find method. 요 D 타입이라는 것을 어떤 주어진 범위에서 find method로 이렇게 지금 요 D 타입이면 요 D 타입, D 타입 이것을 찾아라 하면 얘가 찾아줘 그냥. 그러니까 순환을 할 필요가 없지. Find method를 알면은 순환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예? 이 find method를 모르면은 순환을 해가지고 찾으면 되지.
그런데 메소드 같은 것을 많이 알려고 노력하는 이유는 쓸데없는 순환을 하지 않아도 되는 좋은 간단한 method가 있다. 방법이 있다. 그걸 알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 이런 method나 속성을 자꾸 챙기게 되는 거지. Find method 사용을 해서 찾았다. 그럼 여기서 이제 요걸 찾았단 말이야. 요걸 찾았어. 요걸 찾았으면 일로 올려야 되잖아. 이쪽 이 첫 번째 이쪽 위치로 스크롤을 해서, 이게 스크롤이지, 스크롤. 스크롤을 해서 이동을 시켜가지고 일로 딱 이동을 시키었으면 좋겠다, 이지. 이게 스크롤은 또 뭐가 해주나? 스크롤을 해주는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 근데 윈도우 개체라고 있어. 윈도우 개체. 윈도우 개체. 윈도우 개체는 뭐냐면은 지금 여기에 워크시트 개체가 있지만 시각적으로 보는 이 윈도우, 요것을 관리해주는 개체가 윈도우 개체야. 윈도우 개체의 스크롤, SrollRow 혹은 ScrollColumn 요걸 해가지고 그 위치까지 이렇게 원하는 위치를 쫙 이동을 시킬 수가 있지. 그러니까 윈도우 개체의 SrollRow 속성이나 ScrollColumn 속성을 사용하면 끝. 너무 심플하네. 응? 코드를 보자고. 여기다 중단점을 설치하고 그리고 설명하는 게 편리하겠는데, 여기서 D 타입을 요거를 E 타입을 딱 선택을 했다 이거지. 딱 선택을 하는 순간 이벤트가 실행이 되는 거야. 자, 이벤트 procedure가 여기 이벤트 worksheet change 이벤트가 호출이 된 거야. 여기서 이제 여기서 타겟의 name name 했잖아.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보면은 여기서 타겟 이 직접 실행창에다가 이렇게 자꾸 해보면 좋아. name의 name 하면은 리스트라고 나타나지. 여기 아까 리스트라고 여기 이름을 지어줬다 그랬잖아. 그 이름을 알아낸 거야. 여기서 target name name. 근데 다른 셀에다가 다른 셀 일반적인 이름, 요 name은 뭐냐 하면은 우리가 셀에다가 이름을 지어줄 때 이름을 지어준 이름을 관리하는 개체가 바로 name 개체야. 그 name 개체의 그 name이 무엇이냐 하고 물어본 거지. 그래서 만약에 이름이 지어져 있지 않은, 다시 여기 하나 다시 해보자. 중단하고 여기서 값을 만약에 바꿔본다고 치자고. 여기다 x라고 치자. X라고 넣었어. 이렇게 x라고 넣었어. 엔터. 여기서도 발생을 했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타겟에서 name name을 이걸 사용을 하면은 에러가 나. 이렇게 응용 프로그램 정의 오류 또는 개체 정의 오류입니다. 그러니까 name이 지금 이 X라고 이 지금 입력을 한 셀은 내 이름을 지어 놓지 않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름도 지어 놓지 않았는데 name 개체를 호출하니까, 속성을 사용해서 name 개체를 호출하니까 얘가 그거 에러야. 그거 없어. 그런 게 없어. 없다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것이 이 리스트라는 이름을 얻지 못하면 exit sub를 하게 했지. 응? 그래서 F8키 누르면 그래서 아웃된 거지. 이제 끝난 거야. Exit sub 했으니까 이거 이제 그래서 이게 왜 다른 셀에서 값이 바뀔 때는 작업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 다시 요거에서 요것을 이제 요것이 값이 이제 바뀔 때를 요걸 다시 잡자고. C 타입 여기서. 그래서 그 이제 유효하지 않으면은 탈출한 거고, 여기서 이제 to go는 me columns 1 하면은 여기가 여기서 R 선택을 한번 해볼까? R2go가 select 하면은 어딘가 첫째 열이고, 첫째 열이지. 여기에서 이제 또 special cells라고 있잖아. R2go에서 다시 한번 메소드 속성을 사용을 한 거야. 그래서 F8 키 누르면은 다시 R2go를 select를 다시 해보면 어디냐? 이렇게 되지. 이렇게 선택이 된 거야. 그러니까 A 타입, B 타입 이렇게 데이터가 들어있는 첫째 열에서 데이터가 들어있는 범위만 이렇게 선택이 된 거지. 이렇게. 이 선택된 범위 내에서 Find method를 사용을 하는 거야. Find method. Find method를 사용을 하면은 여기다 Find method의 매개 변수를 요 target C 타입이라고 요 라벨 들어 유효성 목록에서 선택된 값을 전달. 다시 Find 해가지고 여기서 자, Find 해가지고 이제 이것을 또 R2go 매개 변수에다 담는단 말이야. range 타입 매개 변수에다가. 자, 그럼 R2go를 이제 다시 한번 select 해볼까? 어디가 되나? 어디야? 여기가 요 C 타입. 여기 C 타입이지. 여기 C 타입 바로 여기란 말이야. 그지? 여기 선택이 됐잖아. 이렇게 R2가 아, 이제 찾았구나. 그럼 이제 요거 문제는 스크롤 시켜야 된단 말이야. 요 100, 112열이 바로 여기 C 타입 세 번째 열 바로 밑에 열로 이동시키게 해야 된단 말이지. 그러면 여기서 SrollRow를 여기서 active 여기 SrollRow를 R2go의 row 값이 얼마인가 볼까? R2go의 row 값은 112지. 여기 112 여기 맞잖아. 112. 그지? 그러니까 ActiveWindow의 SrollRow 값을 112로 해준다는 얘기지. 112, 행의 값, 행의 위치를 정해준다. 그 행의 위치로 윈도우가 스크롤 돼서 내려가는 거지. 응? 그래서 여기서 SrollRow 해서 여기 내려가면은 여기 실행이 되면은 요것이 요 위로 착 올라가지. 그렇죠? 이렇게 여기 올라갔지. 스크롤이 돼서 올라간 거야. 아, 요 아주 간단하네. 그 다음에 ScrollColumn은 요거는 이미 첫째 열이 돼 있으니까 상관은 없는데, 근데 만약에 이것을 뭐 이렇게 했다고 치자고. 여기서 지금 이만큼 이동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그랬을 때는 요거를 하게 되면은 칼럼이 R2go의 칼럼 값은 1이지. 여기 칼럼 여기 해볼까? 속성을 칼럼을 사용을 하면은 1이지. 첫 번째 열로 스크롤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ScrollColumn 속성이 1이 되는 거야. 요거 이거 지금 R2go 지금 우리가 찾은 범위가 R2go 변수에 담겨 있잖아. 요거의 칼럼 값으로 정해준다. 그러면은 지금 이거 2열에 지금 첫 번째가 지금 돼 있지만 여기 이제 A열로 이제 바뀌겠지? 바뀌었지? A열로 바뀌었지. 간단하네, 그지? 간단한 그 명령줄을, 명령 속성이나 메소드를 이제 자꾸 알아가면은, 프로그래밍이 그냥 뭐 자기가 엑셀하고 대화, 그냥 사람과 사람과 대화하듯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지. 그냥 하나하나 알아가면 되는 거야.